와우. 오, 너무 예쁘죠? 와. 와.
세부의 보석 같은 알로구인산 힐링 여행을 시작으로 현지인도 잘 모르는 수리가오 디나가트의 때묻지 않은 자연을 경험하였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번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인 시아르가오에 와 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입니다. 오늘은 시아르가오에서 두 번째 아침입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계속 비가 왔어요. 오늘도 여전히 날씨가 그렇게 맑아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리조트를 예약하면 리조트에서 주는 무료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필리핀의 대부분의 여행지에선 외국 관광객을 타겟으로 하는 고급 리조트가 아닌 이렇게 현지인을 타겟으로 한 호텔들은 지금 보는 것과 유사한 아침을 제공한다. 한국인들이 흔히 알고 있는 리조트 조식보다는 약간 단촐한 느낌의 아침이다.
맛이 어때?
맛이 잘 안 난다.
자체가 너무 맛있는데. 오늘 호핑을 지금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Tricycle로 픽업이 왔습니다. 시아르가오에서 즐길 수 있는 삼섬 island hopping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투어에서는 아기자기한 크기의 해변과 야자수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사진 명소 구암섬, 그리고 고운 모래와 함께 유리알 같은 해변을 볼 수 있는 다쿠섬, 마지막으로 모래로만 이루어진 점이 특이하며 드넓은 바다와 하늘의 경계를 만끽할 수 있는 네키드섬을 방문해 볼 수 있는 투어이다.
<laughs> We also asked the snorkeling mask.
Yeah, snorkeling mask.
Yeah, the balance is 2,400. Yeah. 뭐 되게 무서운 데서
투어 비용을 지불하고 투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략하게 브리핑을 받는다.
브리핑을 한대.
브리핑이 끝나면 다시 방카를 탑승하는 곳으로 이동한다.
오늘 저희가 이용할 방카입니다. 지난번에 저희 둘이 이용했던 방카보다 작은 방카 같은데. <laughs> 여기에 도대체 몇 명이 타는 걸까요? <laughs>
드디어 본격적인 시아르가오 삼섬 호핑 투어가 시작됐다. 호핑 투어의 첫 번째 목적지는 구암섬.
여기가 시아르가오 주변 섬 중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하는 구얌섬입니다.
구암섬은 시아르가오 삼섬 호핑 투어의 필수 방문지로 시아르가오의 다른 섬들과 함께 탐험할 수 있는 코스에 포함되어 있다.
동규가 뭘 발견했다고 해서
그냥 물고기를 보였는데 너무 들어가지 마라.
<laughs> 이거 그거다. 이거 뭐지? 아, 이거 무슨 개인데? 이거 무서워서 못 물어. 손바닥에다 한번 놔봐. 싫어. <laughs>
자연 그대로의 매력을 간직한 이 섬은 짧은 기간 동안 방문하기 좋으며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진정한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휴양지이다.
오. <laughs> 너 아까 어디 있었어? 와.
특히 그림 같은 야자수와 부드러운 하얀 모래사장으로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 곳으로 한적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다.
자, 섬에는 이렇게 먹을 것도 팔고 있습니다.
May waiting time, sir.
굿바이 구암. 야, 좋았어. 구암.
Sanctuary or Secret Garden.
Marine Sanctuary.
시아르가오의 호핑은 생각보다 잘 소개되어 있지 않으며 유명하지도 않지만 그로 인해 여행객들의 손을 타지 않아 아름다운 수중 환경, 즉 산호가 정말 잘 보존되어 있다.
여기서 만난 독일 친구들입니다.
수심 아래도 깊이 다이빙을 하지 않아도 바로 앞에 다양한 산호가 펼쳐져 있고 아름다운 물고기도 볼 수 있어 시아르가오를 방문한다면 꼭 해봐야 하는 투어이다. 다음으로 방문한 섬은 네키드 아일랜드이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네키드 아일랜드. 네키드 섬이라고 옷을 벗었어요.
시아르가오의 독특한 매력을 만날 수 있는 네키드 아일랜드는 이름 그대로 순수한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특별한 섬이다. 이 섬은 울창한 나무나 건물이 없는 하얀 모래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투명하게 빛나는 에메랄드빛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더욱 특별하다. 네키드 아일랜드는 작고 소박한 크기로 자연과 하늘, 바다의 아름다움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느낄 수 있는 곳이다.
물 색깔 미쳐. 와. 아, 모래가.
시아르가오 섬의 보석 중 하나인 다쿠섬은 크고 풍요로운 자연의 따뜻한 환대가 어우러진 특별한 섬이다.
금방 깊어지는데?
다쿠라는 이름은 현지어로 크다를 의미하며 이 섬은 시아르가오 3섬 호핑 투어에서 가장 큰 섬으로 손꼽힌다. 다쿠섬은 넓고 부드러운 백사장과 투명한 바다로 유명하며 그림 같은 풍경 속에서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다.
바다 예쁘지?
네, 날씨가 좋으니까 진짜 바다가 몇 배는 더 이쁜 것 같아요. 어제랑은 완전히 또 다르고.
Turn to take a picture.
다쿠섬에서는 점심을 먹는데 점심 식사의 스타일은 boodle fight이다.
맛있겠죠?
Boodle fight는 필리핀 군대에서 시작된 식사 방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음식을 나누며 친밀함을 다지는 데서 유래되었다. Boodle은 속어로 음식을 의미하며 fight는 음식을 경쟁하듯 나눠먹는 즐거움을 나타낸다.
자리가 선점이긴 해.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을 합니다. 과연 저희는 Secret Beach를 갔다 갈 수 있을까요? 밑에 지금 보면 해변 있잖아. 밑에 보면 해변이 있는 거야. 근데 지금 밀물이라 해변이 밑에 가라앉아 있는 거야.
마지막으로 하루에 한 번 수면 위로 올라오는 시크릿 비치를 방문했다.
여기는 Secret Beach입니다.
아쉽게도 우리가 방문한 시간은 밀물때여서 수면 위로 올라온 해변을 볼 수는 없었다.
여기는 구야.
Very much, and I hope that you enjoy our island hopping for today.
그렇게 오늘 계획했던 모든 투어가 끝났다. 시아르가오 3섬 호핑 투어가 끝나는 시간은 오후 4시쯤이다. 보트에서 내리면 다시 tricycle을 이용해 숙소까지 데려다준다.
Your different accommodation for free.
와, 타기 많이 탔다. 오늘 저녁을 먹으러 온 곳은 나가입니다. 나가. 지금 거민이 햄버거가 먹고 싶다 그래요. 이투. 야, 7시까지 happy hour다. One take, one more. 하나 시키면 하나 더 준다고. 7시까지.
아, 진짜? 지금 몇 시인데?
지금 6시 5분. 오늘 호핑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섬이 어디야? 다쿠?
아, 날씨 뭐 그래도 그냥 나는 그냥 그런 백사장 있는 게 너무 좋아. 이물질도 안 떠 있고 그래서 그리고 깨끗하고 갑자기 깊어지고 너무 좋아. 오늘도 무사히 여행 마치고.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 향 너무 좋아.